여기 안 보셔도 돼. 여기 안 보셔도 돼. 앞에 보셔야 돼.
거기서 그냥
네, 저를 보시고 하셔야 돼요.
어, 저거 안 가르쳐도 돼.
자, 자, 발생 개요에 대- 대한 사항들은 그 일 차 브리핑도 했었기 때문에 아마 다 아실 거예요. 이십 시 현재 어, 인명피해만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, 앞에 보시고요. 예.
이십 시 현재 어, 지금 부상자가 네 명이 지금 병원에 이송을 됐고요. 어, 사망자는 열일곱 명이 확인이 됐습니다. 그리고 어, 지금 현재도 각 층, 층마다 구조대원들과 어, 준비단 어, 대원들이 현장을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이 층, 삼 층은 이제 거의 끝나가는 것 같고요. 이제 사 층, 오 층, 육 층 이렇게 올라가면서 그 인명 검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사항에 대해서는 나오는 대로 또 어, 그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선생님, 열여섯 명의 사망자가 일 층에서 몇 명이 발견됐고 이 층에서 몇 명이 발견됐다고 하면 되나요?